중국의 M two 통화량 지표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중국의 M two 통화 공급량은 현재 약 삼백이십육조 위안에 달하며 전례 없는 수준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시중에 돈이 풍부해지면 주식이나 부동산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위험자산으로도 자금이 흘러들어가는 경향이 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중국 M two 증가와 암호화폐와의 상관관계, 중국 내 규제와 우회 자금 유입 경로, 그리고 이를 통한 알트코인 전망까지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엠투는 한 나라 경제의 통화량 지표 가운데 하나로 시중에 풀린 돈의 규모를 나타냅니다. 구성 항목을 살펴보면 엠원이라고 불리는 현금과 요구불 예금 등 가장 유동성이 높은 돈에 더해서 저축성 예금, 정기 예금, 머니마켓 펀드 잔액 등 비교적 단기간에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들을 모두 합친 개념입니다. 쉽게 말해서 현금부터 당장 인출 가능한 예금까지 포괄한 넓은 범위의 통화량이 엠투인 겁니다. 보통 돈이 많이 풀렸다 이렇게 얘기할 때 사용하는 지표가 바로 엠투입니다. 그렇다면 중국의 엠투가 얼마나 늘었길래 사상 최고라는 걸까? 중국 인민은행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오 년 삼월 말 기준 중국 M two 통화량은 삼백이십육조 육백억 위안으로 전년 동월 대비 칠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건 이전까지 가장 높았던 금액마저 뛰어넘은 역대 최고치입니다. 올해 일월에도 M two 잔액이 삼백십팔조 위안을 돌파하면서 기록을 세웠고 불과 두 달 만에 그보다 더 늘어난 겁니다. 증가율 칠 퍼센트는 예상치 칠 점 일 퍼센트에는 약간 못 미치지만 여전히 중국 경제 규모를 감안하면 막대한 유동성 증가다라는 것은 꽤나 선명해 보입니다. 중국 정부가 이렇게 시중에 돈을 풀고 있는 배경에는 경기 부양 의도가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부터 이어진 부동산 침체, 내수 소비 부진 등을 타개하기 위해서 통화 완화 정책을 적극적으로 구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중국 당국은 지급준비율 인하와 금리 인하 등을 통해서 시중은행들의 대출 여력을 높였고, 그 결과 올해 일월 신규 위안화 대출이 오조 천삼백억 위안으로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이건 지난해 같은 달보다도 많고 전달 대비로는 네 배 이상 폭증한 수치입니다. 시중은행들이 연초에 앞다퉈서 대출을 늘린 경향도 있지만 인민은행의 유동성 공급 의지가 반영된 결과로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부동산 경기 부양을 위해 주택담보대출 등 가계대출도 일월에 늘어났고 기업대출은 정부의 정책적 뒷받침 속에서 크게 증가했습니다.
중국판 양적 완화에 가까운 통화 팽창으로 부동산 경기 떠받치기와 내수 진작을 노리고 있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중국의 엠투는 현금 플러스 예금 등 시중자금 총량 지표이고 현재 역사상 가장 많은 돈이 풀려있는 상태입니다. 중국 정부는 경기 둔화를 막고 경제 성장률 오 퍼센트 내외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통화량을 늘리고 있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과거 사례를 보면 풍부해진 유동성은 비트코인 등의 랠리와 맞물린 경우가 많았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이천십칠 년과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시기를 떠올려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전 세계적으로 저금리 기조에다 각국 통화 공급이 늘어나는 가운데 비트코인이 사상 최초로 이만 달러에 육박하는 대규모 불장이 있었습니다. 당시 중국에서도 개인 투자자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대거 참여해서 거래량 일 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비록 그해 말에 중국 정부의 아이씨오, 거래소 금지 조치가 나오긴 했지만 유동성 과잉 시대의 새로운 투자처로 각광받은 비트코인의 폭등을 막지는 못했습니다. 이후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에도 비슷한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대응으로 미국을 비롯한 글로벌 양적 완화가 극대화되면서 시중에 엄청 빡세게 돈이 풀렸고 그에 따라서 주식과 가상자산 가격이 동반 급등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미국 연준의 통화공급 확대와 중국의 경기 부양책이 겹치면서 비트코인은 단기간에 몇 배씩 뛰었던 겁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도 미국 연준과 중국 인민은행 모두 완화적인 정책을 이어갔고 그 결과 비트코인은 육만 달러를 돌파하며 정점을 찍었습니다. 정리하면 돈이 많이 풀리는 환경에서는 투자자들이 더 높은 수익을 찾아서 위험자산으로 몰리는 경향이 있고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도 그런 유동성의 혜택을 받았다라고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특히 중국발 유동성이 암호화폐에 유입되는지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중국의 거시경제 상황을 들 수가 있습니다. 중국 내 부동산이나 일부 자산시장이 부진할 때 중국의 부자들과 투자 자금은 해외로 눈을 돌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최근 몇 년 동안 중국 부동산 시장이 어려워지면서 중국의 고액 자산가들이 자산보호 수단으로 암호화폐와 금, 해외 투자 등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라는 분석도 있는데 실제로 중국 부동산 경기 하락 시기에 오티씨 마켓을 통한 crypto 자산 매입이 늘어났다라는 체이널리시스의 보고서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위안화 약세와 자본 통제 이슈입니다. 중국이 유동성을 늘릴 때 위안화 가치가 떨어질 수 있고 게다가 중국 정부는 개인의 해외 송금을 엄격히 제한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암호화폐는 자본 도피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전통적으로 중국 부자들은 돈을 해외로 빼돌릴 방법을 찾았는데 과거에는 홍콩이나 스위스 등을 이용하기도 했지만 최근에는 오티씨 암호화폐로 눈을 돌리는 추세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중국계 자본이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구조적인 이유로 디지털 자산 선호도를 들 수 있습니다. 중국은 공식적으로는 암호화폐를 규제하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블록체인 기술 육성을 강조하고 디지털 위안화 등도 발행하는 등 기술적 관심이 상당히 아주 많이 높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전까지 중국이 글로벌 비트코인 채굴과 거래를 주도했던 만큼 이미 암호화폐에 익숙한 투자층이 두터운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공식 규제가 강화된 뒤에도 홍콩이나 해외로 나가서 계속 crypto 투자를 해왔습니다. 따라서 중국 내 유동성이 늘어나면 이들 자금 중 일부는 자연스럽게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글로벌 자산으로 분산되곤 했습니다. 중국 같은 경제 대국이 돈을 풀면 법정화폐의 가치 하락 우려로 암호화폐와 금으로 자금이 이동할 수 있다. 뭐 이런 분석처럼 중국발 유동성은 암호화폐 시장의 간접적인 호재로 작용하는 경향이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부분이 있습니다. 중국 본토에서는 암호화폐 거래가 여전히 금지돼 있다는 겁니다. 앞서 언급했던 중국발 자금 유입 경로들은 대부분 비공식적이거나 해외를 통한 우회인데 현재 중국 내 정책은 이천십칠 년 아이씨오 금지, 이천이십일 년 암호화폐 채굴과 거래 전면 금지 이런 조치 이후에 큰 변화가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중국 본토인들이 직접 국내에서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을 거래할 수 있는 합법적인 방법은 현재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홍콩이나 싱가포르 등의 우회 루트가 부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홍콩의 역할이 갈수록 아주 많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홍콩은 중국 특별행정구로서 본토와 별개로 암호화폐를 합법적으로 거래할 수 있는 규제 프레임워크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부터 홍콩 증권당국은 가상자산 거래소 정식 라이선스 제도를 시행해서 일정 요건을 갖춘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소매 투자자를 대상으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끔 허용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홍콩에서는 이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돼서 거래가 되고 있고 규제를 준수하는 몇몇 거래소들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 메이저 코인에 대한 개인 투자를 받을 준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홍콩의 움직임은 중국 본토의 자금을 끌어들일 수 있는 창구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홍콩의 암호화폐 허용이 본토의 숨은 수요를 이끌어내서 수십억 달러 규모의 신규 자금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업계의 기대도 있습니다. 싱가포르 역시 중국 자본의 우회 투자 거점으로 종종 언급되곤 합니다. 싱가포르는 아시아 금융허브로서 암호화폐의 비교적 관대한 규제 환경을 가지고 있어 중국계 거래소나 crypto 펀드들이 많이 진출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중국 단속 이후에 바이낸스, 후오비 등 주요 거래소들은 본사를 싱가포르나 해외로 옮겼고 수많은 중국 트레이더와 개발자, 고래 투자자들이 싱가포르, 두바이 등지로 이주했습니다. 따라서 중국 내에서 풀린 유동성이라도 이러한 역외 거점을 통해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오는 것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중국 기업이나 부호가 홍콩이나 싱가포르에 설립한 법인 계정으로 비트코인에 투자를 한다든지 본토 인물이지만 싱가포르 거주 신분으로 거래를 한다든지 뭐 이런 방식입니다. 또 테더 같은 스테이블 코인은 국경을 초월해서 사용되기 때문에 중국에서 오티씨로 산 유에스디티가 싱가포르 거래소 지갑으로 넘어가면 그게 사실상 중국 자금이 암호화폐 시장에 진입한 것이라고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면 중국 본토의 규제는 여전히 엄격하지만 홍콩의 합법화 움직임과 해외 경유 경로를 통해서 중국발 유동성이 암호화폐로 흘러들어갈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다만 이게 얼마나 큰 규모로 어느 시점에 유입될지는 지켜봐야 하는데 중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규제를 완화하지 않는 이상 음지에서 흘러오는 제한적 자금과 홍콩 등지에 검증된 투자 상품 위주로 유입될 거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와 같은 엠투 팽창 기조가 이어진다라면 중국 내 넘치는 돈이 결국 해외 암호화폐 시장 일부라도 스며들 것이다. 뭐 이런 전문가들의 관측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만약 중국발 유동성이 암호화폐 시장에 본격적으로 유입된다라면 어떤 알트코인들이 특히나 수혜를 보게 될까? 먼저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은 비트코인 다음 시총 이 위 대표 알트코인인데 과거 강세장에서 비트코인이 오르고 나면 이더리움이 뒤따라서 큰 폭의 상승을 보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특히 이번 사이클에서는 홍콩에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허용되는 등 제도권 진입도 함께 이루어지고 있어서 중국계 자금이라면 가장 합법적으로 투자하기 쉬운 알트코인이 이더리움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또 이더리움은 디파이나 엔에프티 같은 블록체인 생태계의 중심이라서 기관 투자자들도 선호하는 그런 자산입니다. 중국의 유동성이 글로벌 시장에 유입될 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쌍끌이로 들어오는 경향이 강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더리움은 유력한 수혜 대상이다. 뭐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리플 엑스알피입니다. 리플은 국제 송금용 토큰으로 유명한데 아시아 지역에서 오랫동안 두터운 투자층을 보유한 코인입니다. 특히 이천십칠 년 불장 당시 엑스알피가 폭발적으로 상승하면서 한때 시총 삼 위까지 올랐었고 지금도 전세계 거래량 기준 아시아 거래소 비중이 높은 편입니다. 중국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리플은 일종의 옛 인기주 같은 존재였는데 이천이십삼 년 미국 에스이씨와의 소송 이슈가 상당 부분 해소되기 시작하면서 규제 리스크가 줄었고 홍콩 등에서 증권성이 없는 토큰으로 인정받아서 거래 허용 리스트에 포함됐거나 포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리플은 송금 등 실사용 사례에 집중해온 만큼 중국의 디지털 위안화 국제화 전략과도 언젠가 협업할 수 있다, 뭐 이런 추측도 나오고 있습니다만 어디까지나 시장의 테마성 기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중국계 자금이 알트코인에 관심을 가진다면 비교적 유동성이 큰 유명한 XRP 같은 메이저 alt에 먼저 눈길이 갈 수 있다, 뭐 이렇게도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트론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트론은 중국의 저스틴 선이 만든 플랫폼 코인인데 중국계 암호화폐 프로젝트의 대표 주자격입니다. 트론의 가장 큰 특징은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티의 주요 네트워크라는 점이 거론됩니다. 특히 현재 트론 블록체인에서의 유에스디티 전송액이 이더리움보다 훨씬 클 정도로 중국 등 아시아권에서는 트론망 유에스디티가 사실상 표준으로 쓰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실제로 전세계 유에스디티 물량의 약 사십이 퍼센트가 트론망에서 유통될 정도이고 이건 이더리움의 사십육 퍼센트 수준에 버금가는 정도입니다. 트론의 거래 수수료가 거의 없다시피 낮기 때문에 중국 오티씨 시장에서도 유에스디티 송금용으로 각광을 받아온 겁니다. 이런 이유로 중국발 자금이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인프라를 갖춘 코인이 바로 트론입니다. 가격 측면에서도 트론은 이천이십사 년 말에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중국 자금이 다시금 유입이 된다라면 트론 생태계 토큰들의 힘이 실릴 가능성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트론은 저스틴 선의 개인 역량에 크게 좌우되는 중앙화 논란도 있고 급등한 뒤에 급락하는 변동성도 여러 번 보여왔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솔라나 역시 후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솔라나는 미국 프로젝트지만 아시아 커뮤니티가 크고 에프티엑스 사태 이후에 오히려 저점 대비 수십 배 폭등하면서 부활한 플랫폼 코인 뭐 이런 표현으로 각광받기도 합니다. 기술적으로 고속 처리량 그리고 낮은 수수료를 내세워서 이더리움의 대안으로 떠올랐던 코인이라서 만약 중국발 유동성이 알트코인 투기적 성격으로 흐른다라면 솔라나 같은 메이저 플랫폼 코인에도 관심이 쏠릴 수가 있습니다. 최근 암호화폐 업계에 떠오른 알트코인 테마로 알더블유에이 실물자산 토큰을 언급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채권, 부동산, 금, 미술품 등 현실 세계 자산을 블록체인 위에 올려서 조각 투자하듯이 거래할 수 있게 한 개념입니다. 전통 금융기관들까지 관심을 보일 정도로 올해 들어서 가장 핫한 트렌드 가운데 하나로 꼽힙니다. 실제로 미국 자산운용사 프랭클린 템플턴은 미국 국채를 토큰화해서 이 삼억 달러 규모 펀드를 운용 중이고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씨이오 래리 핑크도 자산 토큰화가 시장의 미래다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런 알더블유에이 테마에서는 체인링크, 아발란체, 에이브, 메이커다오 등이 핵심 역할을 하고 있어서 관련 코인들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중국발 자금도 실물 연계 자산을 선호하는 보수적 투자 성향을 가진 쪽은 알더블유에이 분야에 관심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예컨대 위안화로 직접 해외 부동산에 투자하긴 어렵지만 토큰화된 부동산 지분이라면 우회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중국발 유동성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지만 투자자 입장에서는 주의해야 될 점들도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중국발 자금으로 인한 시장 급등 뒤에는 거품이 확 꺼진 사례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칠 년 불장 이후에 이천십팔 년 큰 폭의 조정이 왔고 이천이십일 년 초 강세장 이후에도 중국의 채굴 금지 발표 등으로 암호화폐 시장이 폭락한 일이 있습니다. 특히 중국 자금 특유의 변동성을 기억해야 하는데 중국계 투자자들은 투기적 성향이 강해서 급등락을 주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컨대 김치 프리미엄이 한국에 있다라면 과거 중국에는 Chinese 프리미엄이라고 불릴 정도로 중국 내 가격이 폭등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당국의 개입이나 시장 분위기 변화 시 매도세 역시 거세게 나오면서 거품 붕괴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지나친 기대나 무리한 추격 매수는 경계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나 통화량 증가가 시장에 반영되기까지는 시차가 통상 존재합니다. 보통 팔 주에서 십이 주 정도로 얘기되곤 합니다. 그래서 중국의 엠투가 지금 최고라고 해서 당장 내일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들이 뿡뿡거리면서 뛰는 게 아닙니다. 경제 지표가 현실 자산 시장에 스며드는데 시간차가 존재한다라는 게 꽤나 선명하다라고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중국 내 유동성이 암호화폐로 흘러들어오는 여러 경로, 여러 중간 단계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큰 효과가 안 보이다가 예상치 못한 시점에 서서히 반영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너무 성급하게 베팅하기보다는 여유를 가지고 우리가 늘상 강조하는 분할로 접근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요약하면 중국의 유동성 확대는 분명 시장의 긍정적인 요소긴 하지만 항상 상승장으로 직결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신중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과거 사례와 시차 그리고 변동성 리스크를 고려해서 계획적인 투자 전략을 세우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